구독을 <laughs> 눌러라 뿅. BJ 이름은 어떻게 하다가 윰댕으로 지으시게 된 건가요? 제가 지금은 이채원이라고 이제 이름을 개명했는데 원래는 이윰이었어요. 별명이 이윰이었거든요. 윰댕 이렇게 그냥 지은 건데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워서 아직까지도 후회하고 있어요. 근데 요즘에 조금 좋은 건 윰댕이잖아요. 댕자가 요즘에는 멍멍이를 댕댕이들, 멍멍이들, 댕댕이들 이렇게 얘기하니까 윰댕 이래서 댕자가 좀 귀여워 보이고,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애칭이 댕댕이잖아요. 나 어제 깜짝 놀라서 팬카페에서 댕댕이라는 말의 역사적인 유래를 봤거든요. 아주 아주 옛날부터 댕댕이라는 이름을 썼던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나요? 신라시대 때부터 댕댕이란 단어를 사용했다. 댕댕이. 경주 지역에서 자라던 한국의 토종개로 동경견의 다른 이름입니다. 천연기념물 제544, 540호. 심지어 천연기념물이야. 댕댕이, 동경이, 댕갱이, 동개, 동동개 이렇게 <laughs> 불렀는데. 그래서 삽살개, 진돗개, 풍산개 이어서 한국 4대 토종견이에요. 한국 문헌 기록 중에서 가장 오래전 등장한 개죠. 이 역사가 진짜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근데 더 소름 돋는 건 뭔지 아세요? 제가 경주 이씨예요. 이게 무슨 인연이지? 아, 정말 나 어제 그거 새벽에 보고 너무 소름 돋아가지고 헐, 댓글 달았잖아. 헐, 너무 소름이다. 그 댕댕인데 난 심지어 경주 이씨야. 소름. 이것은 운명이지 않았나. 하늘이 내린 이름이다. 윰댕이라고 짓길 잘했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되게 운명의 데스티니 아닌가요, 진짜? 거기 경주에서 키우던 강아지인데 내가 경주 이씨인데 댕댕이들이잖아. 여기도 댕댕이들이고. 진짜 너무 신기했어요.